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쉰들러 리스트. 이 영화는 그냥 영화 한 편이 아니죠. 홀로코스트라는 거대한 역사를 이야기할 때 좋든 싫든 하나의 기준점이 되어버린 그런 작품입니다. 자, 오늘 이걸 한번 파헤쳐볼까 합니다. 도대체 이 영화가 어떻게 영화사의 절대적인 벤치마크가 되었는지 말이죠.
이 문구 정말 영화의 심장을 꿰뚫죠. 모든 걸 잃은 유대인들이 오스카 쉰들러에게 마지막 선물로 건넨 반지 위에 새겨져 있던 말입니다. 한 사람의 선택이, 그 결심이 세상을 구할 수 있다는 이 묵직한 메시지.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근데 여러분, 홀로코스트 영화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유독 쉰들러 리스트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 영화에만 있는 특별한 무언가가 대체 뭘까요? 다른 위대한 영화들과 한번 나란히 놓고 보면 그 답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쉰들러 리스트, 하나의 기준점. 그 실마리는 바로 오스카 쉰들러라는 한 남자의 정말 믿을 수 없는 변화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러니까 영화는 한 명의 나치당원을 우리 앞에 딱 데려다 놓습니다. 오스카 쉰들러. 그의 시작은 아주 단순했어요. 바로 돈이었죠. 전쟁을 이용해서 한몫 단단히 챙기려던 아주 영악한 기회주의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눈앞에서 벌어지는 그 지옥을 끝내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바로 그 순간 그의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 정말 극적이지 않나요? 1939년 돈 냄새를 맡고 크라쿠프에 온 사업가. 1943년 게토의 끔찍한 학살을 목격하면서 양심의 눈을 뜬 한 남자. 그리고 1944년 마침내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을 탈탈 털어서 1100명의 목숨을 구하는 리스트를 만들죠. 결국 그 자신마저 전범으로 쫓기는 신세가 되고요. 이 믿기 힘든 여정, 이게 바로 쉰들러 리스트의 심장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쉰들러 리스트는 구원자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생존자의 이야기일까요? 이 질문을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또 다른 걸작이죠. 피아니스트와 함께 놓고 보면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 표를 보시면 확 와닿으실 텐데요. 두 영화는 주인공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쉰들러가 이 거대한 악의 시스템에 맞서 싸우는 적극적인 구원자라면 피아니스트의 스필만은 그저 숨어서 살아남아야만 하는 수동적인 생존자죠. 희망이 어디서 오는지도 달라요. 쉰들러의 희망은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도덕적인 선택에서 나오지만 스필만의 생존은 그저 운, 그리고 타인의 변덕스러운 자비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쉰들러 리스트가 우리에게 주는 그 강력한 힘이요. 우리는 불의에 맞서서 행동하는 영웅을 보면서 안도감을 느끼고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경험하죠. 아무리 최악의 절망 속이라도 단 한 사람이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바로 그 메시지 때문이에요.
반면에 피아니스트는요. 아, 정말 한치의 희망도 주지 않아요. 지독할 정도로 현실적이죠. 거대한 폭력 앞에서 개인은 그저 먼지처럼 무력하고 생존은 오직 운에 달려 있다는 냉혹한 진실을 그냥 우리 얼굴에 던져버립니다. 영웅은 없고 그저 고독하게 버텨내는 시간만이 있을 뿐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비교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영화의 톤입니다. 어떻게 같은 비극을 그리는데 분위기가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을까요? 쉰들러 리스트의 그 무거운 리얼리즘과 아마도 가장 논쟁적인 홀로코스트 영화일 인생은 아름다워의 동화 같은 비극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감독의 선택은 정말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스필버그는 흑백 화면을 통해서 역사의 무게를 정면으로 보여주고 우리를 증인의 자리에 앉히죠. 반면에 로베르토 베니니는 코미디와 판타지라는 어찌 보면 가장 이질적인 무기를 꺼내듭니다. 그 끔찍한 현실을 아들을 지키기 위한 게임으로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거예요.
스필버그의 카메라는요, 우리를 그냥 구경꾼으로 내버려 두지 않아요. 끊임없이 흔들리는 화면과 거친 흑백의 질감은 마치 우리가 바로 그 시간, 그 장소에 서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역사의 증인이 되어서 그 잔혹함을 똑똑히 목격하라고 말하는 것 같죠.
인생은 아름다워는 정말 극과 극의 평가를 동시에 받았습니다. 한쪽에서는 웃음으로 비극에 맞선 인간 정신의 위대한 승리라고 극찬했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이건 역사의 공포를 너무 가볍게 심지어 희화화한 거 아니냐는 날선 비판도 만만치 않았죠. 예술은 과연 어디까지 역사를 재해석할 수 있는가 하는 아주 어려운 질문을 던진 겁니다.
자, 마지막 비교입니다. 감독이 관객을 공포 속으로 끌어들이는 방식, 그 기법의 차이를 한번 볼게요. 참상을 직접 보여주는 영화가 있는가 하면 관객이 그냥 온몸으로 느끼게 만들어버리는 영화도 있거든요.
헝가리 영화 사울의 아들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해집니다. 쉰들러 리스트의 카메라는 거의 신의 시점 같아요. 모든 걸 다 조망하죠. 그런데 사울의 아들은요? 카메라를 그냥 주인공 등 뒤에 딱 붙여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가 보는 것만 보고 그가 듣는 것만 들어요. 공포를 눈으로 확인하는 대신 알아들을 수 없는 고함과 흐릿한 형체들 속에서 공포 그 자체가 되어버리는 거죠.
스필버그 방식의 핵심, 바로 이 빨간 코트 소녀죠. 다들 기억하시죠? 흑백 화면 속에서 유일하게 색을 가진 이 아이. 수백만 명의 죽음이라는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할 그 거대한 비극을 단 한 명의 잊을 수 없는 생명을 통해 느끼게 만드는 상징적인 장치인 겁니다. 관객은 이 소녀를 통해서 비로소 비극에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거죠.
반면 사울의 아들은 아예 작정하고 아무것도 제대로 보여주지 않아요. 그게 더 무서운 거죠. 그저 주인공의 좁고 답답한 그 숨막히는 시야에 우리를 가둬버리는 겁니다. 그 혼란과 공포를 직접 체험하라고 말이죠. 어쩌면 이건 잔혹한 이미지를 전시하는 것을 거부하는 감독의 윤리적인 저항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모든 영화들이 사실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 끔찍한 비극을 우리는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나가 아닐 겁니다. 다만 역사를 기억하게 만드는 각기 다른 철학들이 있을 뿐이죠.
정리하자면 우리는 세 가지의 서로 다른 기억의 방식을 본 셈입니다. 첫째, 쉰들러 리스트처럼 영웅 서사를 통해 감정적 파문을 일으키는 서사적 재현. 둘째, 인생은 아름다워처럼 유머를 통해 절망 속 인간 정신의 승리를 보여준 희극적 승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1인칭 시점으로 우리를 혼돈의 중심에 던져넣는 사울의 아들의 주관적 체험입니다.
그런데도 왜 여전히 쉰들러 리스트가 가장 강력한 기준으로 남아있는 걸까요? 제 생각엔 이 영화가 그 끔찍한 공포와 기적 같은 희망 사이에서 정말 절묘한 균형을 잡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혼돈의 시대에 선과 악이라는 분명한 도덕적 기준을 제시했고 무엇보다 보편적인 스토리텔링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에 닿았죠. 이 영화는 단순한 작품을 넘어서 우리 시대의 기억을 위한 가장 거대한 기념비가 된 겁니다.
1100명, 이 숫자는 그냥 통계가 아니에요. 오스카 쉰들러라는 한 남자의 선택이 만들어낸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죠. 자, 이 모든 위대한 영화들을 보고 나면 결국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비극을 기억하는 올바른 방법이란 게 과연 있을까요? 어쩌면 정답은 없는지도 모릅니다. 영웅서사로 기억하든 웃음으로 기억하든 혹은 고통스러운 체험으로 기억하든 중요한 건 어떤 방식이 됐든 우리가 절대 잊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 마음, 바로 그거 아닐까요?